이번에 저희가 찾은 도시재생 지역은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에 위치한 능곡입니다. 최근 티비엔 드라마 사이코지만 괜찮아의 촬영지이기도 했던 곳인데요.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는 능곡 지역에서는 과연 어떠한 도시재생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능곡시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시 능곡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장 권유철입니다. 네, 저희 그 고양시에는 현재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다섯 개 지역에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어, 저희 능곡 지역은 일반 근린형으로 선정이 되었고, 어, 일반 근린형으로 선정된 이유가 저희가 그 능곡시장, 능곡시장이 굉장히 좀 오래되었지만 지금까지 많이 활성화가 되지 못한 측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그 시정 활성화와 또 저희 지역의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어, 구능곡 역사, 그리고 능곡시장을 중심으로 어, 노후화된 주거지 환경 개선, 이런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앞으로 어, 능곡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진행을 하게 될 텐데요. 이제 오늘은 특별히 이제 코로나, 코로나로 인해 많이 지치신 상인분들과 주민들을 위해서 저희 능곡 주민협의체 분들이 예, 특별히 더위야 물러가라 행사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행사들을 통해서 어, 많은 지역 주민들이, 지역 주민들과 상인분들이 우리 능곡 도시재생 사업에 대해서 많이 공감해 주시고, 어, 이런 사업들을 좀 많이 알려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름철 무더위와 코로나로 인해 전통시장의 상권이 어려운 시기이다 보니 능곡 도시재생 현장 지원센터에서는 시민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행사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도시재생 행사에 참여하는 시장 상인분들은 어떤 의견을 가지고 있을까요?
아시다시피 시장이, 능곡 시장은 아, 시장 기능을 지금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 딴 시장과 일산시장이나 이쪽같이 뭐 씌워놓은 것도 없고 너무 침체가 돼 있고 이쪽이 너무 낙후가 돼 있어서 어, 인구가 적은 관계로 너무 어, 시장이 이렇게 됐는데 이 취지로 인해서 다음에 또 하고 또 하고 자꾸 해서 멀리 알려가지고 이 능곡시장을 많이 애용해 주는 거를 바람으로 갖고 있습니다.
행사장 한켠에서는 시민들의 의견을 물어보며 도시재생 사업에 대해 소통하려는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능곡 주민들은 도시재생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제가 삼십 년 동안 능곡에 살면서 예전에는 아이들하고 이렇게 손잡고 걸어 다닐 수 있는 그런 시장이었었는데 언제부턴가 좀 더 낙후가 되고 주변에 신도시가 생기면서 아, 능곡 시장이 많이 여러 이제 주변 동네에서도 많이 찾아주셔서 어, 예전처럼 능곡이 좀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노후된 능곡 지역이 살아나기를 바라는 마음은 시장 상인들뿐만 아니라 주민분들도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앞으로 도시재생지원센터가 해나가야 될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능곡 도시재생을 이끌고 있는 능곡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에서는 능곡을 살리기 위해 어떠한 계획들을 가지고 있을까요?
예, 현재는 구 능곡역사 리모델링 공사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이 구 능곡역사 리모델링이 끝나면 앞으로 이제 인테리어와 어, 또 다양한 어떤 주민들이 문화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공유 공간 프로그램들을 좀 기획을 해서 어, 저희가 능곡역사를 주민들에게 돌려주는 그런 사업들을 앞으로 진행을 하게 될 것이고요. 또 주변에 또 노후화된 주거지 같은 경우에 뭐 골목골목길마다 뭐 스마트 안전마을이라든가 뭐 이런 그 생활 편의 시설들을 조금 확충해주는 또 그런 사업들도 지속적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또 현장 지원센터에서는 주민들과 함께 주민 역량 강화 사업, 또 도시재생 대학이라든가 주민들이 스스로 마을의 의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주민 공모 사업이라든가 이런 그 주민들과 함께하는 다양한 사업들을 통해서 어, 앞으로 능곡시장, 능곡 지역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까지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예, 저희 그 능곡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는 어, 주민들과 함께, 함께 항상 소통하는 공간이고, 어, 언제든 주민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오셔 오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또 상담도 해드리고 또 지역을 어떻게 한번 활성화시켜 볼까에 대해 함께 또 계속 고민을 해 나갈 예정이고요. 앞으로 능곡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어, 지속적으로 계속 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